이제 니 맞춰서 이번에. 근데 윤성이 솔직히 얘가 보고 했는데 그래서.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예진이에요. 저는 볼링계를 하고 왔는데 완전 망했어요.
안녕하세요, 솔비예요. 안녕하세요, 솔비예요.
이나요. 자, 님들 인사하세요.
안소연.
나도 나올래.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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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안수는 없는데 왜 안수 홍보해주세요?
인사해주세요.
신청곡에 저요.
저요.
저요. 시한부 틀어주세요.
조직에 더워 진심.
아 진짜.
지금 왜 이렇게 헤매는 거지?
그런 게 아니고.
양주! 나가리! 고데기 다 풀렸어. 어, 뭐야? 고데기 다 풀렸어.
이게 완전 햄스터 같아 지금.
햄스터? 임마 임마 하지마. 듣는 사람 기분 나빠 임마.
들어가지. 내 바지 나팔 바지. 나팔 바지.
대구는 바다에 강력지여서
봅니다.
그냥 아니야?
올릴 거야.
아,
네? 잘 찍네요. 왜, 왜? 저희 학 네.
저희 브이로그 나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 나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괜찮다니까?
꽤나 괜찮은걸.
별로요. 저 너님이랑 사진 찍을래요.
옆반 친구들입니다. 네! 저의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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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관부 망관부.
망관부. 오늘의 OOTD 해주세요.
제 번갈아에 Select.
네, 올라가는 건가요?
네.
와.
자, 메가스윙.
네, 이거 타러, 이거 타러 오는 거죠, 뭐.
저는 이거 타러 수학여행 왔어요.
야, 근데 개 재밌을 것 같다.
메가스윙.
진짜 개, 진짜 개 재밌을 것 같아.
야, 나 이거.
부메랑, 부메랑.
15분밖에 안 걸려.
이제 카멜백 사러 갈 거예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겁나 소리 지르면서. 야! 태연아, 눈 떠, 눈 떠. 이랬다니까요? 눈 떠, 눈 떠. 나도 눈 떠 계속 했는데. 362 두 번 떴고.
재밌다, 재밌다. 예진이의 머리띠까지 사고,
저도 구매했어요.
사고 이제
이거 유진이가 골라줬어요.
예쁘죠?
진짜 저희 뭐 탔냐면요. 메가스윙이랑 부메랑이랑 칼벽 일단 탔거든요. 와, 저 완전 재밌어요.
아! 간지난다, 이거.
야, 야,
야, 눈써. 아.
재밌었다! 라는 후, 후기.
Good, good job!
발, 발 밑에도 안 걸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유진이 단골 브이로거 예진입니다.
맛없어가지고요. 지금 후회하고 있고요. 너무 상큼하고요. 너무 셔가지고. 드셔보세요.
네.
피곤해 죽겠다.
집에 갑니다. 아, 집이 아니고 학교로 갑니다.
야, 근데 그거 준다던데?
오! 오늘 처음 뵙는 얼굴이네요. 저희 학교 회장님입니다.
이랑 데이트 왔어요. 제 전남친. 제, 제 현남친은 중성이지만.
두둥.
집에 푹 쉬고 월요일 날 보자.
내렸어요.
드디어, 드디어 우리 동네로 왔다, 드디어.
가요?
너무 피곤하다.
엄마.
야, 진짜.
네?
일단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근데 오늘의 일정이 아직 끝난 건 아니고요.
이나야. 이나야 한 번만 찍으면 안 돼?
이제 시작인 겁니다.
와 벌써?
어, 몇 여섯 개였어 소리?
너?
대박.
개 많이 탔어.
뭘 탔냐면요. 일단 메가스윙 탔고요.
근데 우리 어디 가냐?
부메랑, 카멜백, 그리고 레인저, 그다음에 또 한 개 더 있는데 아 그 바이킹!
카멜백, 부메랑, 그 다음에 알라딘, 알라딘, 알라딘. 바이킹!
재밌는 건 카멜백이지 않냐고. 아 카메라 재밌었어. 근데 하나도 안 무서웠어 근데.
어 맞아. 부메랑에서 제일 썼어.
카멜백 재밌었어.
아 아 근데 난 메가스윙이 제일 제일 재밌었어.
누가 봐도 놀이공원 갔다 온 사람들.
몰라 난 모든 게 다 새로웠어.
누가 봐도.
나 처음 타서.
안녕하세요. 저희는 관종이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부끄럽지 않습니다.
누가 봐도 놀이공원 갔다 온 사람들.
아 개재밌다. 우리 다음에 그냥 우리끼리 가자. 야 가자.
성이 나는데요.
역겹겠지만 날 잊지는 마. 그래도 사랑했던 사이니까. 너의 기억 속에서조차 사라지게 되면 난 이 세상에 없을 거야.
자세부터 킹받아. 노래방에서 나온 난쟁이들.
자기 애.
도착했습니다.
저 원래 그랬어.
도착했.
혹시 이거 내일도 차고 가면 내일도 들어갈 수 있나요?
아니요? 적혀져 있잖아.
바보 아니야?
근데 끼 근데 근데
이걸 썼던 걸 썼던 걸 또 차고 들어가면 또 들어갈 수 있니?
근데 끼어서 같이 가면 그냥 이거.
올라간다. 시작.
뭐 하세요? 예.